이거를 열면은 싱크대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아, 어, 저는 그래서 싱크대가 왜
네.
네.
없지? 와,
아, 그걸.
아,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냉장고를 이렇게 큰 거를 쓰셨다고? 뭐 이 생각을
<laughs>
<laughs>
했는데 어, 열면은 어, 이게 너무 신기하다.
근데 약간 조금 불편해요, 이 싱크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한 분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저는 통번역 기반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강병찬이라고 합니다.
저는 프레젠테이션 디자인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김송이라고 합니다.
아, 네,
오월인가에 결혼하셨다고.
맞아요.
맞아요.
얼마나 만나고 결혼하신 거예요?
거의 구 년 가까이, 네, 했을 거예요.
와, 그래요?
신입생 때 스물한 살이었고, 그리고
네.
어, 군대 갔다 와서
복학한 스물세 살.
네.
이렇게 해가지고 만났, 네.
복학해가지고 이제 만나서, 음, 네.
그래서 이제 결혼하신.
네, 맞습니다.
되게 오래 만나다 보니까 약간 친구
네.
네.
같아졌으면서 연인 같은 느낌이어서, 예, 되게, 예, 예, 예.
맞아요. 베스트 프렌드예요, 완전히.
그렇게 오래 연애하다가 결혼을 했으면 달라지는 게 있나요?
오빠잖아요, 저보다 연상인데.
음,
음, 네네.
근데 원래도 조금 엄청
좋아하시는 오빠라는 말을?
가- 가- 간만에 들은 것 같아요.
좋아해요. <laughs>
네.
원래는 좀 남동생 같았다면 결혼을 하면 아들 같아진 느낌이랄까? 가까이서 보고 같이 사니까 제가 이렇게 엄마처럼 챙겨주는 느낌도
음.
음,
많이 들고 연애할 때보다 더 그런 것 같아요.
가족이
<laughs> 맞아요,
네.
됐으니까 뭔가 좀 챙김을 당하는 그런 느낌 뭔가?
맞아요.
어.
어디 몸 안 좋다 그러면 이렇게 등짝 한번 때리게 되고.
음, 맞아요. 약간,
어, 네.
아, 그런 느낌이다. 오케이.
네.
그러면은 두 분은 어쩌다가 이 사람이랑 그래도 결혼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음,
음.
하셨나요?
딱 이 사람이 다 결혼해야 되는 계기라기보다는 연애를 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진짜 이 사람이랑 결혼을 안 하고 딴 사람이랑은 절대로 못 하겠다?
네.
음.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제가 삼십이 됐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삼십 대 결혼? 할까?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이.
아, 아, 그런, 그런
네.
<laughs>
거구나.
네. 어떻게 보면 인생에 하나 이렇게 퀘스트가 남아
음,
어, 그쵸, 그쵸.
있었는데 더 바빠지기 전에 지금 해놓으면 좋지
음,
좋겠다.
않나 이런 생각도 있었고 운명적인 계기?
오.
이런 건 없고 되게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게 있으면 또 좋았을 텐데.
<laughs> 맞아요.
네.
너무 밍밍하죠?
<laughs> 이렇게?
아, 너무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됐다.
<laughs>
어, 오케이, 좋습니다.
네.
여기는 문정역이라는 곳 근처에 있는 곳인데, 그러면 왜 여기에 동네를 선택하시게 된 거예요?
어, 맞아요.
일단 저희가 여기가 신혼집은 맞는데 이 년 정도 동거를 먼저 했었어요.
네.
음,
홈 오피스가 필요했거든요. 저희 둘 다 컴퓨터로 하는 작업이고 이제 온라인으로 협업을 많이
음,
네.
하는데 노트북으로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러면은 큰 투룸처럼 된 복층을 구해서 한쪽은 우리 홈 오피스로 할까? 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같이 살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년 정도 같이 살았는데 그 기반이 전부 그 잠실 송파 이쪽에 있었어요.
아,
음.
그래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된 느낌.
처음에 그 몽촌토성역 근처에서 저희가 이사를 왔는데 거기서 생활하다 보니까 뭐 입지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음.
올림픽 공원이 정말 길 맞은편에 있고요.
음.
석촌호수도 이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있었고 그 앞에 롯데타워 이렇게
음.
음.
있으니까.
자연과 뭔가 인프라를 다 누릴 수 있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트리플 역세권이었어요. 구 호선, 팔 호선, 이 호선.
네. 다만 거기가 약간 술집 근처여가지고 좀 시끌시끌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 근처에 문정은 직장인들이 왔다 갔다 많이 하는 동네거든요.
맞아요. 음. 음, 그죠, 그죠, 그죠.
예, 그래가지고
네네.
그리고 여기가 되게 신도시 같아요. 뭔가
음.
음.
서울에는 이런 느낌의 동네가 흔치 않은데 깔끔한 느낌?
음. 네.
네, 주변에 술집이라든지 이런 것보다 회사가 좀 많고 법원도 있고 하다 보니까 여기 앞에
음.
법원이 있으면 좋아요?
어, 어, 법원이 있으면 <laughs> 약간 뭔가
뭔가 안심되는 느낌.
<laughs> 뭔가 안심이죠?
어, 저,
안심되는 느낌.
아, 그래요?
정, 정제된 느낌 뭔가.
어, 뭔가 거기서 범죄가 안 일어날 것 같고 치안이
음, 약간
네,
좋을 것 같은 그런
음,
맞아요.
느낌인가요?
먹자골목 근처에 살았을 때는 이웃분들도 다 자영업을 하시는
음.
음.
분들이셔서 밤에 이제 계속 출퇴근하는 소리가 들린다던가,
맞아요.
아,
약간
그러니까 라이프 패턴이 그렇게 맞춰져 있는데 여기는 아파트 단지처럼 아침에 출근하시는 분들 쫙 이렇게 나가고
어, 네네. 네.
음,
낮에 한적하고 여섯 시 탁 되면 그때 다 싹 들어오시고 밤에 너무 조용하고.
네, 조용하고. 음.
어, 그러면 여기는 오피스텔인 거죠?
여기는 오피스텔로 네, 분류되고 있어요.
오피스텔이고, 그럼 여기가 몇 평 정도 되는 곳인가요?
여기가 실평수로는 한 십일 평, 십이 평? 어, 그 정도 아마 될 거예요.
십일 평, 십이 평 정도. 그래서 이제 좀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음. 네,
네, 네, 네.
같습니다.
좋습니다.
일단은 집 구조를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은 현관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에 드레스룸, 주방 겸 거실, 저쪽에 이제 안방이 있고
드레스룸으로 해놨어요. 주방.
네.
가운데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이 서로 뚫려 있는 그런 곳이라서 첫 입주신 거죠?
연.
완전 새로 들어온.
음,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첫 입주예요. 저희도 입주를 사월 달 정도에 했거든요.
네, 한지 얼마 안 됐어요.
네.
아, 송파 잠실? 이쪽에 이제 터를 이제 잡으시면서 왜 신축 오피스텔을 이렇게 딱 들어오신 건지가.
네.
음, 저희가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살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우선 밑에 미팅룸이 따로 있고
와인 라이브러리라고 와인을 마실 수 있는 집기류들과
오.
바같이 이제 와인을 마실 수 있는
바가 있고 그다음에 그 와인을 보관도 해주세요. 호스 달아서 공용으로 관리를 해주시고 수영장 있고요. 헬스장 다 무료고 로비도 따로 있고 컨시어지가 따로 있어요.
오.
어플로도 막 청소 예약 서비스도 되고 호텔처럼
오.
세차 같은 것도 이제 어플로 미리 예약을
다 할 수 있고
오, 그래요?
해가지고 네, 할 수, 네.
그리고 조식 같은 것도 유료긴 하지만
음. 음.
호텔 같은 느낌의
맞아요.
네,
집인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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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컨셉으로.
맞아요. 집 자체가 크지 않잖아요. 근데 게스트룸이 따로 있어요. 비용을 내야 되긴 하는데 엄청 좋은 호텔 방 하나 같은 게 있어서 입주민은 예약을 하면 손님분들이 오셨을 때 주무시고 가실 수 있어요.
음.
아, 얼마입니까? 그 일 박은? 십만 원,
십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십만 원 정도?
예, 예, 예.
네.
여기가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습니다. 공간 활용을 되게 잘했어요.
아,
이것도 다 빌트인이었어요.
네.
입주할 때.
전자제품은 그럼 여기 들어오실 때 산 게 없나요?
거의 산 게 없죠. 애초에 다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위에 공간에는 평소에 잘 안 쓰는 것들인데 친구들이 준 편지랑 웨딩드레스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아, 네. 와, 웨딩드레스를 보관하고 계신 거예요?
네. <laughs> 제가 결혼할 때 빌려 입지 않고 저희 어머니가 만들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웨딩드레스를 소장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신발장인데 신발을 보관한다기보단 키가 큰 부츠 같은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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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를 놓는 곳이군요.
맞아요.
우산도 약간.
근데 밑에 저거 뭡니까?
캡슐 세제 이렇게 보관하고 있고요. 섬유유연제 대신에 이거 향기 캡슐 쓰거든요. 이거 되게 좋은 게 옛날에 살던 집에선 다 액체로 된 거 썼거든요.
네네.
근데 그러니까 엄청 지저분하게 막 뭐가 껴요.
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네. 근데 저렇게 다 캡슐이나 고체로 된 걸 쓰면 여기가 깨끗해서 좋아요.
맞아요. 네. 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쪽으로 들어와 주시면요.
네. 이렇게 원래는 벽이 없었어요.
여기가,
가벽을.
아, 이걸 만드신 거예요?
오늘의 집에서 사이즈 주문 제작하면은 문이 있는 거, 문 없는 거 이렇게 해서 가벽을 만들어 주시거든요.
음.
위에 보시면 못이나 타공 없이 이렇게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라이프 스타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뭔가 시공을 하기보다는 임시로 할 수 있는 걸 하고 싶었는데 되게 만족하는 것 같아요.
아, 아, 이게 없었으면 여기가 완전 딱 뚫려 있는.
뚫려서, 네, 너무 오픈돼 있으니까
뚫려 있죠. 네.
아, 그쵸.
좀, 네, 옷 갈아입고 와, 네, 네, 네.
드레스룸인데 뭔가 옷 갈아입고 그런데 저는 원래 있었던 것처럼 돼 있어갖고, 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어,
되게 이게 되게 느낌이 좋다 이 생각했는데,
감사합니다.
음,
드레스룸인데 시스템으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행거 스타일로 놨고요.
어, 이거 로망 중에 하나잖아요.
아, <laughs>
가운데 요거 놓기. 아, 네.
작은 사이즈 구하느라 애를 먹었어요. 여기가 크지 않으니까 원래는 한
네.
오.
이만해요. 밀면 또 밀리니까 청소할 때 옮겨서 청소도 하고 공간 부족하면 여기 밀어놓고 쓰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음,
여기도 공간 활용 때문에 일부러 거울을 이렇게 바퀴가 달린 애로 샀어요.
음,
오.
그래서 이 안에도 물건들이 있거든요.
네네. 바퀴 달려있으니까 되게 좋다.
네, 저는 이거 되게 만족하는 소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 여기에는 이제 뭐 다른
이건 쇼핑백들 모아놓고 여기에는 세탁소에 가야 하는 빨래바구니. 아끼는 옷들 조금 가격대가 나간 옷들은 빨아야 되면 여기다 넣어놓고 네, 바로 하고.
저기다 놓고 쓰시고.
음.
되게 야무지시다.
야, 예, <laughs> 맞아요.
<laughs> 어, 모든 게 이유가 있네요.
네, 안 쓰는 물건들이 있는 것도 너무 싫어하고
네네.
음,
정돈이 안 되면은 이유가 있어서 정돈이 안 되는 거라 봐요. 제자리가 없는 친구들. 그래서 다 들어가 있어야 하는 자리가 필요해서 여기는 집 아래 수영장이 있으니까 수영복들 여기다가 보관하고.
음, 음.
그게 다 무료인 겁니까? 아니면 뭐 부분 유료와 같은 거예요?
음, 헬스장하고 수영장은 다 무료로 쓸 수 있고, 네, 뭐 미팅룸 같은 경우에만 그냥 시간당 얼마 돈을 내고
오, 그래요? 여기 관리비가 생각보다 비쌀 것 같은데요?
여름에 한 오십만 원 정도.
저렴하지 않네요.
그런, 예,
맞아요.
헬스장과 뭔가 이제 그런 걸 이용하는 비용이 그냥 포함이 되어 있는,
녹여져 있는, 네.
맞아요. 주차비.
안 쓰면 서운하겠다. 그 정도 금액이면 <laughs> 그쵸?
안 쓰면 아깝죠. 그쵸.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맨날 써야 돼.
아, 그렇구나.
알차게 써야 합니다.
어.
알차게 써야 되네.
<laughs>
네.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이쪽 거실과 주방을 좀 먼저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요.
아, 네.
네.
아, 이것도
네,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공간 활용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이게 밀면은
슬라이딩 식으로.
우와!
네, 여기가 인덕션이고 후드거든요. 밥을 안 먹거나 이제 고양이가 여기 올라올 수도 있어요.
네. 그쵸, 그쵸.
네.
그러면 이거 이제 막아놓고 씁니다.
이렇게.
아, 공간 활용이 되게 좋다. 이렇게 하니까 식탁도
네.
네, 맞아요.
되고 이렇게도 만들 수 있고.
네.
여기도 이거를 열면은 싱크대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아, 어, 저는 그래서 싱크대가 왜
네.
네.
없지? 와,
아, 그래요.
아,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냉장고를 이렇게 큰 거를 쓰신다고? 뭐 이 생각을 했는데 어, 열면은 어, 이게 너무 신기하다.
<laughs>
근데 약간 조금 불편해요, 이 싱크대는. 식기 건조대를 두거나 이럴 공간이 충분하지 않아서 좀 설거지할 때 많이 불편하죠.
아.
저희는 다 그냥 물기 닦아서 그냥 바로 원위치에 식혀놓는 식으로 살고 있는데 훨씬 깔끔하긴 한데 아무래도 설거지가 그렇게 편리하지 않은 느낌?
아. 음.
저희가 그 사실 둘 다 일을 하니까 밥을 밥솥에 넣고 며칠씩 이렇게 묵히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음.
그래서 생각을 한 게 밥을 갓 지어서 냉동밥 해놓으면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네네.
냄비밥을 하면 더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무쇠솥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여기도 뭔가 열리는 그런
어. 네,
네, 다
데군요.
여기도 수납장이 있어요.
열리는, 네, 위에도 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수저 젓가락 같은 것들, 주방 식기들.
우와, 가전도 그렇고 몸만 들어와서 사는데 이런 게 다 있는.
맞아요, 맞아요.
네, 이런 것도 다.
와.
그 텅 비어 보이는데 열면 물건 되게 많거든요.
네.
음.
와.
그래서 수납이 너무 잘 돼 있어서 그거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있고 랩 좀 안 쓰고 싶어가지고 다회용 그릇 위에 할 수
여기 밑에는 아,
네, 덮개 같은,
있는,
덮는, 네.
네.
네, 이것도 다회용 지퍼백이에요. 씻어서 또 쓸 수가 있어요.
음.
야채 같은 것들 씻어서 보관할 때 일회용 지퍼백 안 써도 되면은 조금 최대한 그러려고 하는데,
네. 아, 저도 다회용 이런 거 너무 쓰고 싶은데 뭐 하나 담아놓으면 냄새가 잘 안 빠져요. 실사용 후기가 사실 너무 궁금해요.
음.
냄새가 좀 나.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몇 번의 시행착오 끝에 야채 정도만?
어, 피자나 이런 거 하면 약간 냄새가 배기는 하는데,
아. 아, 이해했습니다.
맞아요.
어쨌든 최대한 아낄 수 있으니까요.
그냥 오븐 전자레인지도 여기 있거든요. 이게 전자레인지 겸 오븐이에요. 그래서 이거 할 때 뜨거우니까 요 장갑 여기
음, 이걸로.
음.
이거랑 여기에 이렇게 뚜껑 같은 거 할 수 있게. 이 집게 되게 좋아요. 이렇게 걸 수 있는 집게거든요. 찝어가지고 여기다 걸기에도 되게 좋고요. 이거 그 인덕션 커버거든요. 이렇게 찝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놓고.
음.
이렇게 놓고. 이거 되게 편하고 공간 활용 잘 됩니다.
와, 기가 막히네요.
네.
오.
<laughs> 아까 밥 지을 때 쓰는 무쇠솥.
네.
네.
맞아요.
아. 음.
프라이팬 같은 것도 이렇게 보관하고 있고, 여기 인덕션인데 바로 있으니까 바로 열어서 꺼낼 수 있어서 편해요.
여러 꺼내서 쓸 수 있고.
네.
네.
주방 자체가 되게 컴팩트한데 되게 다 들어가 있네요.
맞아요.
엄청 다 들어가 있네요.
여기도 다 이렇게,
양념장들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이 테이블 되게 탐내시는 분들 많아요.
오. 네.
이게 슬라이딩 되는 것도 너무 좋고,
음,
음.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인데 발이 들어가야 되는 공간이 있잖아요.
네.
그거를 이렇게 하면 여기서 만들어 줄 수 있고, 근데 그 외에 그냥 자리 차지하는 부분들은 싹 다 수납으로 쓸 수 있고, 닫아 놓고 다니면
열 때 그냥. 네.
네.
여기 지나다닐 때 사실 이렇게 있으면 되게 좁거든요. 근데 그냥 밥 먹을 때만 이렇게 하고 치우고 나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백 하니까.
음.
그리고 여기도 수납이 또 있어요.
어, 그래요?
음, 맞아요.
식재료들 같은 거 보관도 하고, 그릇 같은 것들, 접시, 와인잔.
음. 저 절구 같은 건 뭐예요?
와인 칠러예요.
네. 네.
이 안에 이렇게
코르크
아.
코팅이 돼 있어요.
모양으로, 네.
아, 오, 신기하다.
네. 그래서 저희 집 톤이랑 되게 잘 맞거든요.
결국.
이렇게.
오, 귀엽다. 아,
음.
네.
참 집에 재밌는 물건이 많네요.
<laughs>
아,
<laughs>
맞아요.
저런 것도 그렇고.
네.
평소에는 보통 열어두고 쓰시게 되나요?
네, 잘 닫지는 않아요. 근데 손님이 오셨는데 설거지를 안 했다 그러면 감추기 좋아요.
네, 어디, 음. 네.
아.
<laughs> 다 넣어놓고.
<laughs> 오, 좋다.
네. 왜냐면 손님들은 여기가 싱크대인지 먼저 궁금하시지 않으니까.
어, 그쵸.
맞아요.
맞아요. 사실 냉장고 이거를 손님 입장에서 마음대로 열 수도 없는 거니까.
네.
에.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laughs>
아, 네.
손님이 온다면 의자까지 이렇게 안쪽에다가 다 넣어놓고 이렇게 공간을 최대한 넓게 활용을 할 수 있어요.
음.
근데 이게 안방으로 가는 문인 거예요?
네, 맞아요.
유리로 돼 있네요?
그래서 이 커튼을 저희가 시공을 따로 했어요. 이게 너무 다
아,
오픈이 돼 있어서 네, 맞아요.
비치니까.
화장실 겸 욕실?
화장실, 네.
여기 바닥도 다 저 화장실 느낌이 아니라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여기까지는 그냥 마루고, 여기가 아까 그 저희가 처음에 찍었던 드레스룸이랑 연결되는.
동선이 되게 편해요. 이게 씻고 이렇게 나와서 옷 입고,
옷 입고 외출하고.
네.
어, 네.
어, 그러면 출퇴근을 같이 갔다가 같이 오시는, 거의 하루 종일 거의 붙어 계시겠군요.
네. 그쵸.
좋으시겠습니다.
그쵸.
<laughs>
<laughs>